일로 차오잖아 차오잖아 차오 일단 차부터 피하고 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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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진짜 알바마 가자 nope. <웃음> 일로와, 일로와. <웃음> <까끗>. <웃음>

괜찮아, 알바마 걸을 수 있어. 옳지? 아, 그럼 이리로 조금 와봐. 어. 아, 그 길이 마음에 안 들었어? Nope. 가자 하하. <laughs> 엄마 너무 무거워. 이길왜안안안 걸어? 너왜안 걷니? 나방할수 아, 있어. 가자. 가자. 걸을 수 있어. 옳지. 맘마. 걸을 수 있겠어? I'm here. I'm here. I'm here. I'm h e 이 e I'm 얘는 진도 깨고 얘는 음, 시바견이요. 얘는 시바. 시바? 네. 아. 어우, 예, 잘생겼다. 알바마. 우리랑 누나는 다 걸어가는데, 너는 이제 좋아. <목소리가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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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목소리가>